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최윤혜입니다. 제십팔 호 태풍 미탁이 한반도에 근접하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빗줄기도 굵어지고 바람도 강해지고 있습니다. 태풍 전면에서 만들어진 비구름의 영향으로 경기와 강원 남부지방까지 비구름이 확대된 상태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태풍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태풍은 오늘 자정에 전남 목포 부근에 상륙해 내일 낮 동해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돼 오늘 오후부터 내일 오전까지가 태풍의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오 도까지 예상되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개해봅니다. 현재 제주와 전남으로 태풍 경보가, 그 밖의 남부지방으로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제주와 제주 해상, 남해 서부와 서해 남부 해상으로는 태풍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 밤에는 서울, 경기와 강원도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으로 태풍주의보는 확대되겠습니다. 서울, 경기와 강원도 지역도 태풍특보 정도는 아니더라도 강풍특보와 호우특보는 확대되겠습니다. 내일까지 남부지방과 제주도, 강원 영동지방은 백에서 삼백, 지형적인 영향으로 비구름이 발달되는 제주 산지와 강원 영동, 경북 북부 동해안으로는 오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예상됩니다. 충청도도 내일까지 팔십에서 백오십 예상되고 그 밖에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지방으로는 삼십에서 팔십, 많은 곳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내일까지 제주도와 지리산 부근, 동해안으로는 시간당 오십, 심하게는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비가 예상되고 최대 순간풍속이 초속 사십에서 오십 미터에 달하는 강풍이 예상돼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이십오 도, 광주와 부산 이십사 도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원활한 대기 확산과 비의 영향으로 전국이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좋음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오존 농도는 전국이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자외선 농도는 전국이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태풍비는 내일 오후에 제주도와 서해안부터 그치기 시작해 밤에 대부분 지역에서 그치겠고 강원 영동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토요일까지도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태풍이 물러간 이후에는 뚜렷한 비 소식 없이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늦더위도 물러가면서 더욱 완연해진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개예보였습니다.